네. 어제 통화하신 거 관련해서 주신 거, 문의 주신 거 관련해서, 네, 그 공보과도 확인해 봤는데요.
네, 네. 예,
네, 그 퇴근할 때까지 같이 계시는 건 안 되고요.
예,
잠깐 방문해서 취재 가는 건, 건 가능하시고, 네, 그때 위원회 사정에 따라서 취재가 안 될 수도 있다고 답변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.
예. 아, 그러면 그거 기자협회에서 우리가 그 정식으로 그 취자, 취재 걸, 취재 공개할 권리 플러스 취재할 권리를 그러면 박탈하겠다는 겁니까?
예. 네. 네.
서울시 선관위에서?
아무튼 저희 입장은 어제 그 들으신 대로 그거 똑같습니다.
네.
그 계속 상주하시는 건 안 돼요.
그러니까, 아, 그게 공식적인 서울시의 입장이죠, 선관위에.
네. 네, 뭐 저희 전체적인 입장이죠.
공보과 중앙선관위, 그러니까 서울시 선관위의 전체적인 입장이라는 얘기죠.
네. 네, 네.
예. 네, 무슨 말인지, 뭐, 잠깐 잠깐 하는 건 되는데, 예,
네, 네. 거기 이제 국장님에게 이제 얘기를 하시고 하셔야겠죠. 그리고
예?
저희 그 취재 저희 그러니까 취재를 가능한 잠깐 방문해서 취재하는 거는 가능한데 취재 전에 이제 가시면 그 해당 위원회 국장님 이제 허락도 있어야 되고 보통 네.
분명하게, 그러니까, 예, 예, 예. 아, 자, 그거, 예, 알겠습니다. 그 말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고요.
네. 네, 네.
중앙선관위, 예, 알, 네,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.
예. 네, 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 예.